안녕하세요, mkorea입니다. 오늘은 permobil 전동휠체어의 전동 옵션 기능 중 스탠딩과 전방 틸트에서 사용하는 무릎 지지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무릎 지지대는 이미 영상을 통해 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무릎 지지대 위주로 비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무릎 지지대를 설명하기에 앞서 이 부품을 왜 사용하는지, 그리고 permobil M3 모델에도 이러한 부품이 사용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먼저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permobil M3 모델도 전방 틸트 각도 20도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무릎 지지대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M3 모델의 전방 틸트 각도는 5도에서 10도 정도입니다. 20도 각도를 구현하고 새로운 무릎 지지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추가 전동 옵션이 필요합니다. 바로 발판 길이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전동 옵션입니다. 무릎 지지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가 전동 옵션이 필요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퍼모빌에서는 Active Reach 기능 중 전방 틸팅 기능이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다른 전동 휠체어보다 앞서 나가는 기능으로 일상생활 중 많이 활용이 되면서 전동 휠체어 사용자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물론 가장 뛰어난 전동 옵션 기능은 스탠딩이지만 다양한 장애 및 조건 등으로 스탠딩을 구현하기 어렵다면 전방 틸트 기능만 잘 사용해도 일상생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전방 틸트 기능을 좀 더 편리하게 자주 사용하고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이번 새로운 무릎 지지대를 추천합니다. 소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무릎 지지대 바뀐 거를 좀 설명을 해볼 건데, 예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나왔어. 그래서 무릎 지지대를 이렇게 위로 빼야 되는데, 항상 걸리적거리는 게 뭐냐면 요거를 안쪽으로 다 집어 넣어야지만 이렇게 빠진다는 거지. 왜냐면 이게 간섭이 있어. 그래서 넣고 뺄 때 다리를 이제 발판을 집어넣고 빼야 되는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얘는 뭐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이렇게 양쪽을 빼도 되고, 아니면 집어넣은 상태에서 한쪽만 빼고 바깥쪽으로 해서 사이드에다가 걸어두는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지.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편해지긴 했는데, 저거는 이제 뭐랄까 안정감은 있어. 왜냐면 금속으로 프레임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확실히 잡아줄 거라는 그런 믿음이라 할까? 있는데, 요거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약한 거는 아니야. 보이기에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고. 그리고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얘를 돌려서 안쪽으로 집어넣고 맞추는 이런 방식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보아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 신발에 보면은 끈 조절하는 것처럼 당기면 풀리고 눌러서 돌리면 잠기는 이런 방식으로 길이를 조정을 할 수 있지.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가지고 다니기에도 불편했기 때문에 뭐 이제 따로 잘 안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거는 빼면은 보관도 뭐 가방 같은 데다가 넣어놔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그냥 걸어둘 수도 있고, 그런 장점들이 있고. 그리고 얘는 이게 장착되어 있다고 해서 간섭이 있진 않아. 뭐 어차피 움직이는 소재이기도 하고. 그래서 쓸 때만 내가 스탠딩이라든지 전방 틸트를 해야 될 때만 빼서 꼽아 놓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왜 M3인데 여기 달려 있느냐? 그거는 이제 전방 틸트 20도를 하기 위해서는 무릎 지지대가 필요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갔고, 기본적으로 전방 틸트는 5도 내지는 10도를 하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까지
잠깐만.
할 수 있는 거야. 뭐 전방 틸트라는 거는 휠체어에 탄 상태에서 앞에 있는 물체를 집어야 되는 상황에서 쓰거나, 아니면 뭐 카페에서 주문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죠.
전방틸트 다시 한번 할게요. 옆으로.
이게 10도까지는 이렇게 무릎 지지대가 없어도 기본적으로 되는데 5도 10도는, 근데 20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수로 필요하게 되고, 이제 전동 옵션이 들어가야 돼.
오케이.
전동 옵션은 뭐냐면 원래 M3의 기본은 아닌데 요 높이 조절하는 거, 지금 보면은 얘를 밑으로 내릴 거야. 이렇게 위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길이 조절을 하는 옵션이 필요해.
발판 길이 옵션.
원래 M3는 들어가 있지 않은 기능인데 추가를 한 거고, 추가를 한 이유는 요 발판을 지지하기 위한 브라켓 자체가 요게 장착되는 게 전동 옵션이 들어간 발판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가 된 거야.